네, 안녕하세요. 바람티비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이제부터 조금 자주 바, 버블파이터 방송을 찍을 건데요. 제가 한동안 못 올린, 영상을 못 올린 이유는요, 어, 학교 문제와, 어, 귀찮은 것도 있는데, 지금 컴퓨터 찍는 게 맛이 가가지고, 편집기가 맛이 가서 지금 휴대폰으로 찍어야 해요. 그래도 보시긴 봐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사 가서 또 이삿짐 옮기는 걸 때문에도 있었고요. 템이 양민 같아 보일 것 같다. 어? 뭐지? 클린, 어, 볼파이터, 아레나, 경과창, 평가기. 어, 이런 것도 생겼군요. 아이고, 이거 역시 돈승. 엠씨 의상밖에 없어요. 네, 제가 버블파이터 정비 참 공개하겠습니다. 자, 라이플은 이거밖에 없어요. 거지예요, 거지. 이거랑 골드킹 라이플, 포뮬러 라이플 전부 다 에이치씨별이에요. 이그라인 무제, 골드킹 샷건 구십이 일, 보르트 일 일, 라이, 라이언 샷건, 캔더린 샷건, 라이트닝 샷건. 그다음 이거, 이거, 이거 있고요. 오동보 우제, 우제랑 프루트 피스톨. 네, 이거 제가 현, 현질을 버파했나 안 해가지고 지금 폭은 이거요. 이거요. 음, 그 다음에 어, 잠만, 캐릭터 우니 쓰고, 음, 버파의 현질한 게 이거 부스터 뭐 무제한이고요. 음, 버파의 현질한 게 어딨지 내가 현질, 내 버파에다 현질을 언제 했더라. 아, 제가 버파이 현질할 때 그, 그거 샀어요. 클랜 홍보한다고, 클랜 홍보한다고 기가만 샀어요. 기가. 아, 아레나 뭐라 뭐라 캐스 그, 그 업데이트한 게 나왔으니까요. 아레나를 한번 돌려볼까요? 잠시만요.
자, 아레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잠깐만, 맵이 강제해놨었는데. 아이고, 음. 와, 이십사 초 만에 걸리네요. 컴퓨터 첫판이라서 좀 렉은 안, 컴퓨터 엄청나게 좋아가지고 렉은 안 걸리지만 제대로 해볼게요. 음, 로딩 시간이 좀 시끄러울 거예요. 됐어. 됐어요. 이제 안 시끄러울 거예요. 어우, 왜 이렇게 느려? 미치겠다. 응. 뭐 이딴 맵도 있어. 오, 새로운 맵이네. 우리팀 피씨방이다. 아레나 계급 시-, 실버예요. 플레서 부주가 키워준다면서 구라를 쳤어요. 앙! 첫판 매너. 첫판 첫판. 첫판 첫판 첫판. 맵 모데온. 아이고, 기방을. 빵! 체인이 안 되지? 왜? 오, 슈알팩 부럽다. 아, 티, 우리 팀아, 왜 가? 아니, 걔 암덩어리가 왜 가지? 아, 저 티를 왜 하려고 해, 양민아. 아. 아니, 진짜, 진심 양민이야. 이, 인정? 개암, 개암. 암덩어리, 암덩어리. 와, 장선선 또 아니다, 진짜. 나도 골팔 있으면. 오, 그렇지. 오, 대박. 오, 일팀 캐리 지렸다. 시도 때도 없는 멘탈 연습. 오, 캐폭. 오, 오, 치명타. Help me. Help. 오, 나이스. 안 오죠, 게이드. 빠세, 빠세. 망지를 해볼까? 안 되겠어. 어, 씨. 개피. 오, 개피. 장, 헐. 보가 아무데나 까다가 맞으면 쳐. 아니.
오, 씨기. 빵. 폭 가고. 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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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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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help, help. 진심으로 제발. 아, 울팀 진짜 암이네요. 음, 친추 해주세요. 이 영상 보는 분들은. 볼 분이 별로 없겠지. 오씨. 아이고, 팀이. 팀이. 아, 렉이 걸려. 아, 뭐야, 이거. 렉이 걸려. 아우, 진짜 팀. 진짜 개암이야. 이 팀 접어야 제들 가기는 개뿔. 기방했잖아, 이 자식아. 선팡! 튀어. 어, 랍택인가? 잡으러 가볼까? 없네? 어, 있다. 어, 왜 안 돼? 오케이, 어, 그렇지. 그렇지, 우리 팀 캐리. 개 튀어. 응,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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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해주고 가야지. 튀어. 쭉쭉쭉쭉. 피씨방 아니네. 못 죽인다. 운이 꼈네. 아니야, 까먹은 놈일 거야. 까먹은 놈. 어, 뚜바. 어, 뚜바, 우리 팀 세대 다 맞았어. 보조 캐리 지렸다. Help to 따세. Good shot, good shot. 어. 아니, 팀, 암, 인정? 친추해주세요. 보는 사람. 유튜브 구독. 다세, 다세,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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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진짜 팀 진짜 진심. 암이잖아요. 암인데 어떻게, 아, 쉐키. 역시 아레나. 안내나, 암내나. 역시 암내나. 아, 수고하셨습니다. 와, 유저 평가하기 한다, 이씨. 일로 온나. 신고해 불기다. <laughs> 아, 러구잖아, 임마. 아, 노잡이다, 진짜, 진심. 어, 난 왜 배지요? 오씨. 난 왜 배지야? 음, 어떻게 하는 거지? 어이구, 내가 제일 점수가 낮네요. 아니, 내, 내가 십칠 법을 했는데, 이씨. 자식이. 글정하실 분.
아우, C. 우리 클랜이 보자, 국대찬양 클이에요. 실태 보고 여기 실태 보고 들어, 들어올 수 있을 거예요. 보자, 클랜 원. 이, 이, 자, 이 녀석 진짜 잘했지. 아이고, 진심 잘해, 진심.